오늘 온 거는 그 군대 문제 이야기 좀 해보려고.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파열, 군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후방도 마찬가지지. 요즘 군대 그 좀 제도가 바뀐 건 알고 있을 텐데, 그 옛날에는 전방이 파열되면 다 군대가 면제됐어. 무조건 다. 요즘에는 좀 바뀌어가지고 두 번 파열돼야 군대가 면제되게 바뀌었어 지금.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환자들한테는 제도가 바뀌어서 이 년 전에. 근데 군대에서 다친 현역병들의 경우에는 또 바로 전역이 돼요. 그냥 면제야. 오급 판정이 나와. 근데 전역을 하고 일 일 지나가지고 파열되면은 그게 또 면제가 안 돼. 하루 차이로. 현역병들은 어쨌든 그 이왕 파열되면은 현역 때 파열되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그러면 군대가 바로 의가사 제대가 되니까 그런 좋은 장점이 있지. 특이한 거는 제도의 시행 시점부터가 이 년 전 이월 달에 시작했는데, 그럼 그 전에 파열되는 사람도 있잖아. 십 년 전에 파열됐어. 근데 수술했어. 했는데 병무청에 안 간 거야. 하다못해 오 년 전에 파열됐어. 오 년 전에 수술했는데 그 전에 병무청을 안 간 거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수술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병무청에 가는 건 우리가 고삼 때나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 가니까 그 전에 파열돼서 이렇게 했는데 병무청에 안 갔을 뿐인데, 또 연기해가지고 안 갔을 뿐인데, 그 사람들은 그러면 이월달 이후에 만약에 신검을 받았다. 어떻게 될까? 바뀐 제도 전에는 군대 면제거든. 어떻게 될 것 같아? 맞아. 군대를 가더라고. 이게 억울한 거야. 그러니까 이월 전에만 병무청에 갔었으면 면제야. 오급 판정이 나와. 그런데 하필이면 이월 달에 갑자기 법이 시행하고 병무청에 가니까 사급이 나온 거지. 사급이야. 공익이 나오지, 공익이. 사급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사급도 가기 싫은 거지, 사람들은. 그게 제도상의 문제가 아닌가. 다친 시점과 수술 시점을 보는 게 아니라 병무청 판단할 때 그때 보는 게 단점이더라고. 억울한 사람들 정말 많아. 외래 보다 보면은 일월 달에만 갔었으면 오급 판정이 나오는데 그 이후에 가서 그런 억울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군대에서 다쳤을 때 이게 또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전방십자인대 부분 파열. 부분 파열은 어떻게 할 것인가. 군의관들도 의견이 막 엇갈리는 경우가 있거든. 이게 완전 파열이다, 어, 이건 수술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군의관도 있고, 또 다른 또 통합병원에 가면은 아, 이건 부분 파열이다라고 이야기하거든. 의견이 엇갈리고, 그러면은 이제 환자 민간병원에 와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다르더라고. 이게 어떨 때는 이게 오급 판정이 나오고, 어떨 때는 그냥 현역 판정이 나. 사급도 안 줘. 그냥 부분 파열인데 그냥 불안정이 있는데 수술했다. 그냥 현역병 계속 뛰어. 그냥 나만 이 년 다 해야 돼. 그런 환자들이 꽤 있어. 이렇게 거의 들어가 보면 그 만성 파열이라 가지고 막 흔들흔들 거리는데, 그런 걸 보지 않고 엠알아이만 보고 판단을 하니까 실제로는 거의 완전 파열인데 흔들흔들 거리니까 재건술을 했는데 대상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남아있는 복무를 다 하는 군인도 꽤 있어. 지금도 있어. 지금 지금 이제 한 육 개월 남았구나, 어떤 학생은. 그래서 그게 좀 억울하고, 그런 군인들한테는 내가 설명할 때는 현역 계속 할 수 있다 설명을 하고 수술해 할 수 있고, 또 어떤 때에 따라서는 뭐 면제 받을 수 있다, 또 사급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면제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으니까 조금 아쉽긴 하지. 근데 그래도 그 지금 병사는 좀 행복하게 살아. 왜냐면 수술 전에 막 흔들흔들 거리는 게 없어졌거든. 본인은 아주 만족해하고 열심히 잘 사는 군인도 있더라고. 그래서 이왕 다치면은 군대에서 다치면 좋고, 그 꼭 다치란 말이 아니라 좀 사회에서 다치면 억울하다는 거지. 예비군도 마찬가지. 예비군 예비군 가야 되잖아. 칠 년을 가야 돼. 파열되면 예비군 갈까 안 갈까? 안 갈 것 같아? 아니야, 가야 돼.
그래서 예전에는 예비군 면제가 됐어. 이렇게 군대가 면제되듯이 예비군도 면제가 됐는데 예비군 면제도 안 돼. 동원훈련 봐야 돼. 동원훈련 합숙하러 들어가야 돼. 삼 박 사 일. 텐트 치고 <laughs> 하는 데도 있고 그냥 숙박해서 하는 데도 있고, 저는 삼 박 사 일을 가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는 면제가 있는데 예비군도 면제가 안 돼. 다 가야 돼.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학생은 갔더라고. 보조기를 차고 목발하고 보조기 하고 간 거야. 목발하고 보조기 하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그 예비군에서 깜짝 놀랐겠지. 아니 왜, 왜 왔냐 이렇게 이 몸으로 황당했을 것 같아. 가가지고 별로 하는 게 없이 뭐 뭐 시키겠어. 가서 뭐 사격을 시키겠어, 뭐 뛰는 걸 시키겠어. 지금 목발 잡고 보조기 하고 있는데 훈련은 열애하고 그냥 온 거 같지. 어떻게 시키겠어. 제가 예비군 대장이다. 뛰어라. 목발 떼고 했다가 문제 생겨봐. 뭐, 그 책임 소재 어떻게 할 거야. 그것도 문제지. 근데 보통은 이제 동원훈련 가면은 가기 싫어하니까 그래도 난 갈 때 목발 떼고 가야겠다, 보조기 떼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학생은 억지로 갔더라고. 보통은 다 나중에 가. 보통 육 개월 연기하고 해가지고 나중에 가는데 어, 가더라고. 가가지고는 그냥 생으로 다 하고 왔어 그냥. 그래서 바뀐 병역법 때문에 피해받는 사람도 있지만 어차피 군대는 못 가더라도 사급이지, 사급. 공익이니까 동사무소 출근하고 아동센터 가서 어린이들 잘 보살펴주고 노인들도 돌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난 그 잘 갔다 왔어. 여러 군데 아팠는데 아주 잘 갔다 와가지고. 전선을 간다 노래를 좋아해. 전선을 간다. 전선 있지, 위에 있는 그걸 간다가 아니야. 그건 줄 알았지. 그게 아니라 다치는 그 앞에 전선을 막 가는 군가, 그 군가가 난 좋더라고. 듣다 보면은 좋은 군가가 있어 이렇게. 그 군가가 마음에 들어. 어쨌든 그런 그 노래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지금 많은 군인들이 힘들어 하니까 우리나라가 국방력도 세지고 튼튼해졌으면 좋겠어.